가뜩이나 경기 침체로 힘겨운 군산 지역이 이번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된서리까지 맞았는데요. 지금 군산 시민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직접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시민들이 많이 거리에 굉장히 많았는데 많이 줄었어요. 네, 별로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질 않는 것 같아요. 글쎄요, 가까운 음식점에서 그 확진자가 먹고 갔다 하니까 좀 염려스럽긴 하죠. 가까운 곳이니까. 아직 별다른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손님들이 오시면 위생이나 이런 거에 되게 신경 많이 쓰이셔서요. 저희도 모두 다 마스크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더 소독이나 이런 것도 철저히 하고 있어요. 지금 다 일회용 막 장갑도 다 더 사용 많이 하고 있고, 위생용품을 더 철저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부모님도 직장 생활 하시다가 걸릴까 봐 걱정도 많이 되고 예방을 하려는 차에서 마스크도 끼고 손도 자주 씻고 다녀요. 그리고 졸업식이 14일까지 하면 안 된다고 연기가 됐는데 제가 또 고등학교 졸업식이 인생에 한 번뿐인데 졸업식 못할까 봐 걱정이 좀 많이 되고 졸업식 꼭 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없어졌으면 좋겠어요.